이재명 대통령은 이집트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에서 평화 촉진자로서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추진도 속도를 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G20 정상회의가 열리는 남아공으로 갑니다. 이희연 기자입니다.
의장대 사열을 받으며 이재명 대통령이 알시시 이집트 대통령과 함께 대통령궁으로 들어옵니다. 공식 환영식에 이어 양 정상은 곧바로 정상회담에 돌입했습니다. 회담은 111분 동안 진행됐습니다. 양 정상은 평화와 번영, 문화 융성을 위한 공동협력 파트너십을 강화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한국과 이집트는 평화 촉진자로서 한반도와 중동을 포함한 국제평화에 함께 기여하기로 하였습니다.
حيث اتفقنا على ضرورة تعزيز ثقافة السلام العالمية ودعم الاستقرار في منطقتي الشرق الأوسط وشبه الجزيرة الكورية.
경제협력을 심화하기 위해 포괄적 경제 동반자협정 추진에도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 교육과 문화협력 양해각서도 체결하고 교류 확대를 약속했습니다.
양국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문화 교류가 더욱 확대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더 많은 이집트 국민들이 K 컨텐츠를 접할 수 있게 되기를.
방산 분야에서도 호혜적 협력 방안에 대한 의견을 교환했는데 이 대통령은 K9 자주포 공동생산으로 대표되는 양국 협력이 더 확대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동포간담회를 끝으로 이 대통령은 이집트 순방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집트 방문 일정을 마치고 G20 정상회의 개최국인 남아공으로 향합니다. 처음으로 아프리카 대륙에서 열리는 이번 G20의 주제는 연대, 평등, 지속 가능성입니다. 카이로에서 KBS 뉴스 이희연입니다.